끌리는 여자들의 공통적인 특징 5가지. 첫째, 진중하고 다정하다. 이들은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말을 억지로 포장하지 않고 솔직하면서도 친절하게 말한다. 가식적이지 않으며 평소의 말과 행동에 진심을 담는 법을 아는 사람이다. 둘째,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다. 상대의 마음에 들기 위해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남을 실망시키면 안 된다는 부담을 갖지 않는다. 그렇기에 자신이 느끼는 감정과 가치에 더 중점을 둔다. 셋째, 혼자서도 잘 지낸다. 타인의 눈치를 살피며 인간관계에 얽매이기보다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을 줄 알고 나만의 행복과 일상의 즐거움을 누릴 줄 안다. 넷째, 쉽게 흘려보낼 줄 안다. 인생은 뜻대로 흘러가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에 내려놓을 때의 타이밍을 알고 가볍게 내려놓을 줄 안다. 다섯째, 뒤끝이 없다. 누군가의 실수를 해도 그 문제를 오래 담아두지 않는다. 쓸데없는 부정적인 감정을 길게 끌고 가지 않아서 언제나 인기가 많다.